안녕하세요. 무인 출력 솔루션 클라피입니다. 이 영상은 무인 출력 솔루션 클라피에 대한 이용 안내 영상입니다. 회원 방식이며 충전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아, 충전 키오스크나 스마트폰, 아, 그 다음에 피씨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충전할 수가 있는데요. 어, 우선 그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또 뒤에 뒷부분에 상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아래 한글이나 뭐 그 동일합니다. 에이치피 클라우드 프린터를 선택하고 인쇄를 누르면, 어, 이 문서가 클라우드 상으로 올라갑니다. 서버로 저장이 되는데, 저장하기 전에 누구의 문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로그인을 한번 시도하죠. 로그인을 하면 칼라로 선택할 건지 흑백으로 할 건지 선택하는 창이 나타나고요. 선택하고 하면 문서가 업로드 됩니다. 그런 다음에 프린트에서 인쇄를 누르고 아이디, 패스워드를 누르고 면 문서가 나타나고요. 그 문서를 선택하게 되면, 어, 출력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아, 상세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카드, 현금으로 쉽고 간편한 결제. Anywhere upload, Anywhere print, Easy Payment. 무인 출력 솔루션 클라피.
인쇄 명령을 내리면 프린터가 다른 프린터가 설치되어 있더라도 에이치피 클라우드 프린터를 선택하면 모두를 할 것인지 현재 페이지, 뭐 페이지를 지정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기본적으로는 크기가 지정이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다중을 누르면 내가 그 한 용지 한 장에 몇 면을 넣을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피디에프에 다 있거든요. 그거 선택하시고 본인이 양면으로 할지 단면으로 할지, 그 다음에 양면으로 하게 되니까 이제 넘기는 방향을 선택하죠. 이쪽 면이 긴 면, 이 면이 짧은 면이 됩니다. 반대로 아, 저기 크기를 그냥 기본적으로 맞추기를 해서 하시면 긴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반대쪽으로 이쪽이 긴 쪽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용지는 에이포 용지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용지를 선택하지 마시고 에이포를 기본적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프린터에 용지를 다 넣어 놓을 수가 없어서 일반 에이포 용지하고 에이쓰리 용지만 저희들이 넣어 놓거든요. 많이 쓰는 거니까 에이포 용지를 선택하시고, 요 회색 명함 인쇄로 체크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체크를 안 하셔도 됩니다. 칼라 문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흑백으로 출력하기 위해서 체크하시는데 공용 피씨라 다음 사람한테 지장을 줄 수 있어서 그냥 체크 안 해도 흑백으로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인쇄를 명령을 내리면 파일이 서버로 업로드가 되면서 이제 피디에프가 용량이 크면 업로드 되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겁니다. 그런 것은 페이지를 나눠서 출력하시면 좋겠죠. 로그인 하게 되면 칼라를 선택할지 흑백으로 선택할지가 나타납니다. 장수를 카운트하고 흑백 칼라 여부를 확인해서 출력 비용을 차감을 합니다. 기존 잔액에서 칠백오십 원이 있었는데 이백오십 원을 차감하고 오백 원이 남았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문서를 전송하면 서버로 있던 문서가 올라가죠. 그런 다음에 이제 프린터로 오셔서 프린트에서, 어, 인쇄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 패스워드 눌러주면 문서가 이렇게 나타나죠. 그 무-, 나타나는 문서를 선택하고 그 문서를 출력을 하게 됩니다. 출력 버튼을 눌러서 출력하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 웹사이트에서는 내가 언제 어떤 문서를 어디서 어떻게 출력했는지 그 문서가 나타나게 됩니다. 날짜별로, 뭐 기간별로 조회할 수도 있고요. 현재 출력 대기 중인 문서도 여기서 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이제 개인 노트북 아니면 뭐 자택에 있는 데스크탑 음, 다 괜찮습니다. 이 프린트 드라이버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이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으면 one click으로 그냥 자동으로 설치가 되면서 집이나 노트북에 에이치피 클라우드 프린터라고 드라이버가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그, 그 프린터로 출력을 내리고 그 문서는 학교 서버에다가 문서가 저장이 되어 있겠죠. 그러면 집에서 금요일 날 문서를 날리고 월요일 날 학교에 와서 프린터 앞에서 로그인해서 문서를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점점 더 좋아지는 그런 솔루션으로 거듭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